무정 십삼 회. 영채는 지금 자기가 일생에 잊히지 아니하고 생각하고 그리던 형식을 만났으니 지금까지 가슴속에 간직하였던 해포를 말하리라 하였다. 세상에 아직도 제 해포를 들어줄 사람이 있는 것을 생각하고 영채는 더 할 수 없이 기뻐하였다. 그러나 영채는 다시 생각하였다. 형식의 얼굴빛을 보매 자기를 만난 것을 반가워하는 것과 자기의 신세를 불쌍히 여기는 줄을 알건만은 만일 자기가 몸을 팔아 기생이 되어 오륙 년간 불량한 남자의 놀이개가 된 줄을 알면 형식이가 얼마나 낙심하고 슬퍼하랴. 또 형식은 아주 품행이 단정한 사람이라는데 만일 내가 기생 같은 천한 몸이 되었다 하면 싫은 마음이 아니 생길까. 지금은 형식이가 저렇게 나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나를 대하여 사랑하는 빛을 보이건만은 내가 만일 기생이 되었다는 말을 하면 곧 미운 생각이 나고 불쾌한 생각이 나지나 아니할까. 그래서 너는 더러운 사람이로구나. 나와 가까이 할 사람이 아니로구나 하고 얼굴을 찡그리지나 아니할까. 이런 생각을 하매 영채는 더 말할 용기가 없어졌다. 지금까지 죽은 부모와 동생을 만나 보듯한 반가운 정이 스러지고 새로운 서름과 새로운 부끄러움이 생긴다. 아, 역시 남이로구나. 형식이도 역시 남이로구나.
마음 놓고 제 속에 있는 비밀을 다 말하지 못하겠구나 하였다. 영채는 새로이 눈물이 흘러 고개를 숙였다. 내가 왜 기생이 되었던고, 왜 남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기생이 되었던고. 남의 종이 되거나 아이 보는 계집이 되거나 바느질 품을 팔고 있더라면 형식을 대하여 이렇게 부끄러운 마음이 생기고 이렇게 제 속에 있는 말을 못하지는 아니하려든, 아, 왜 내가 기생이 되었던고. 무릇 영채는 제가 기생이 되고 싶어 된 것은 아니었다. 아버지와 두 오라비를 건져내려고 기생이 된 것이라. 영채가 평양 감옥에 다다라 처음 그 아버지와 면회를 허함이 되었던 날, 영채는 그 아버지를 보고 일변 놀랐고 일변 슬펐다. 철없고 어린 생각에도 그 아버지의 변한 모양을 보매 가슴이 찌르는 듯 하였다. 조그만한 군역으로 내다보는 그 아버지의 몹시 주름 잡히고 여인 얼굴, 움쑥 들어간 눈, 이전에는 그렇게 보기 좋던 백설 같은 수염도 조금도 다스리지를 아니하고 마치 흐트러진 머리카락처럼 되고, 그 중에도 가장 영채의 가슴을 아프게 한 것은 황토물 묻은 흉물스러운 옷이라 감옥 문 밖에 다다랐을 적에 이 흉물스러운 황토물 옷을 입고 짚으로 결을 이상한 갓을 쓰고 굵은 쇠사슬을 절절 끌며 무슨 둥그란 똥내 나는 통을 메고 다니는 양을 볼 때 이러한 모양은 처음 보는 영채는 어렸을 때부터 무서워하던 어귀나 귀신을 보는 듯하여 치가 떨렸다.
저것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일까? 아마도 저것들은 무슨 몹쓸 큰 죄악을 지은 놈이라 하였다. 그리고 영채가 그 곁으로 지나올 때에 그 흉물스러운 사람들이 이상하게 힐끗힐끗 자기를 보는 양을 보고 몸에 소름이 끼치도록 무서운 마음이 생겼다. 그러나 철없는 영채는 자기 아버지도 저러한 모양을 하였으려니 하고 생각하지는 아니하였다. 영채는 자기 아버지가 이전 자기 집 사랑에 앉았을 때 모양으로 깨끗한 두루매기에 깨끗한 버선을 신고 책상을 앞에 놓고 책을 읽으며 여러 젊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으려니 하였다. 그래서 저는 평양에 올 때까지는 죽을 고생을 다 하였거니와 아버지를 만나기만 하면 평생 아버지와 곁에 있어 아버지의 심부름도 하고 옷도 빨아 다려드리고 이전 모양으로 오래간만에 재미있던 소학과 연려전과 시경도 배우려니 하였었다. 아버지의 얼굴은 늘 웃는 빛이요 아버지의 눈에는 늘 광명이 있고 아버지의 말소리는 늘 정이 있고 힘이 있으려니 하였다. 대합실에서 두 시간이나 넘어 기다리다가 간수에게 이끌려 들어갈 적에 영채는 너무 기뻐서 눈물이 흐를 뻔 하였었다. 이제는 아버지를 배우려니 하면 숙천 어떤 촌중에서 아이놈들에게 고생받던 생각과 그 이튿날 어느 주방에서 어떤 악한 이에게 붙들려 하마터면 큰 개변을 당할 뻔 하던 것과 순안 석암리 근방에서 금전꾼에게 붙들려 고생하던 것도 다 잊어버려지고 다만 기쁜 생각만 가슴에 가득히 차였다. 면회소에 들어가면 응당 아버지가 내가 오느냐 하고 뛰어나와 자기를 안아주려니 하였다. 그러나 면회소에 들어가 본즉 사방에 두터운 널조각으로 둘러막고 긴 칼을 찬 간수들이 무정한 눈으로 자기를 보며 쿵쿵 소리를 내고 지나갈 뿐 나오리라 하는 아버지는 아니 보이고 어떤 시커먼 수염이 많이 난 순검 간수 연마는 영채의 생각에 순검이려니 하였다. 순검이 손에 무슨 줄을 잡고 서서 영채를 보며 너 울지 말아라. 울면 내 아버지 안 보낼 테야 하고 호령을 할 때 영채는 그만 실망하고 무섭고 슬픈 생각이 났다. 이윽고 그 순검이 손에 잡은 줄을 잡아당기니 덜커덕 하는 소리가 나면서 널쭉 벽에 있던 나무 조각이 그 줄에 달려 올라가고 네모난 조그만 군역이 뚫리며 그렇게도 몹시 변한 아버지의 얼굴이 보인다. 어깨 위에서부터 눈까지가 보이고 이마 위는 벽에 가려 아니 보인다. 아버지는 웃지도 아니하고 말도 없이 가만히 영채를 내려다볼 뿐 그 얼굴에는 전에 보던 화기가 없고 그 눈에는 전에 있던 웃음과 강채가 없어지고 말았다. 전에 영채를 대할 땐 얼굴이 온통 웃음이 되더니 지금은 나무로 깎아놓은 모양으로 아무런 표정도 없다. 영채는 저것이 내 아버진가 하고 너무 억하여 한참이나 그 얼굴을 바라보았다. 영채의 몸에는 피가 식고 사지가 굳어지는 듯 하였다. 그러나 영채는 그 나무로 깎은 듯한 얼굴, 음숙한 눈에 눈물이 스르륵 도는 것을 보고 그제야 이것이 내 아버지로구나 하는 듯이 아버지 하고 소리를 내어 울었다. 웬일이여 하고 영채는 통곡하였다.